김한종 장성군수가 성보 발굴과 보존 활동으로 불교 문화유산 저변 확대에 힘써온 공로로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에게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진우스님은 백양사와 함께 고불매 선매향 축제를 진행하는 등 불교 문화 활성화 사업을 선도해온 장성군의 공로를 치하했습니다. 배수열 기자입니다.
조계종 제18교구본사 백양사와 총 52건의 국가지정문화재, 도지정문화재가 위치한 전남 장성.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이 어제 조계사 담소에서 성보 발굴과 보존활동으로 불교문화유산 저변 확대에 힘써온 김한종 장성군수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진우스님은 백양사와 함께 고불매 선매향 축제와 명승의 가치를 다양한 각도에서 조명한 백학 타고 백양에 노닐다 등 불교문화 활성화 사업을 선도해온 장성군의 공로를 치하했습니다.
우리 군수님 오셔가지고 가장 그래도 밀접하게 서로 상의상존하면서 잘 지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장성 전체가 평안하고.
김한종 장성군수는 전통사찰과 불교유산의 보존, 가치규명 등 군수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느낀다며 지속적인 지원과 관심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우리 불교 문화를 우리 지역에 많이 전파하는데 앞으로 백양사와 장성군이 저 화합하고 더 관심 갖고 더 많이 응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백양사 주지 무공스님은 장성군의 노력에 감사를 표하며 우리 불교 유산의 가치를 알리고 지켜나갈 것을 발언했습니다. 전달식에는 한국불교문화사업단 단장 만당스님과 총무원 문화부장 해공스님, 백양사 총무국장 청마스님, 용흥사 주지 덕유스님, BTN 불교TV, 류건욱 전무 등이 참석해 축하를 더했습니다. BTN 뉴스 배수열입니다.